네, 용인에 위치한 베네뜨리아입니다. 준공연도는 이천이십삼 년 준공 예정이고요. 총 열여섯 세대가 거주하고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현재 세대는 대지는 백팔십 평형이고요. 전용 면적은 백이십구 평입니다. 룸 다섯 개, 욕실 여섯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현재 세대는 이제 모델하우스이기 때문에 감안하셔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세대당 주차는 개인 차고에 여섯 대씩 가능하고요. 먼저 현관 부분입니다. 네, 현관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손을 씻고 바로 들어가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일 층, 이 층, 삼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들어오게 되시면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은 아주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고요. 요즘 가장 선호하는 이제 네, 엘디케이 구조라고 하죠. Living, dining, kitchen으로 이루어진 엘디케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쪽은 이제 주방 공간입니다. 안쪽으로 이제 냉장고, 오븐, 그리고 식기세척기 등 기본적인 빌트인 옵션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 바로 옆쪽으로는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과 세탁실, 그리고 냄새나는 음식을 하시는 보조 주방까지 함께 있습니다.
네, 옆쪽으로 이제 팬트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골프백이나 이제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은 이제 손님분들 사용하시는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저는 일 층에 이 공간이 되게 이제 특색이 있다고 생각되는데 이렇게 아주 넓은 히노키탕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크기의 히노키탕이 아니고, 어, 성인 한 열 명이 들어가도 괜찮을 만큼 넓은 크기의 히노키탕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은 이제 일 층 룸이고요. 이쪽으로 안방으로 쓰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방마다 이제 화장실이 있고, 네, 드레스룸이 넓게 있기 때문에 어떤 방을 마스터룸으로 쓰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정면으로 넓은 욕조, 그리고 옆쪽으로 이제 샤워부스가 함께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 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층 이제 첫 번째 룸인데요. 이쪽은 이제 지금 파티룸으로 인테리어를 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앞쪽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파티룸으로 괜찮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테라스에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게끔 네, 이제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파티룸으로 꾸며놓으신 것 같습니다. 네, 똑같은 크기의 테라스가 또 있고요. 이쪽은 이제 이 층 공용 욕실입니다.
이쪽은 세 번째 서브룸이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네, 작은 드레스룸과 안쪽 이제 샤워부스로 되어 있는 네, 화장실이 있는데요. 어, 방마다 모두 욕실이 있고 욕실마다 이제 환기할 수 있는 창문이 있기 때문에 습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도 이렇게 네, 한 여섯 평, 일곱 평 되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마지막 삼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이 모두 이제 산이기 때문에 조망은 굉장히 우수한 것 같습니다. 네, 이쪽이 이제 네 번째 룸입니다. 이쪽도 방 사이즈는 굉장히 크고요. 안쪽으로 이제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쪽은 이제 삼 층 화장실이고요. 네, 샤워부스, 그리고 여기 작은 이제 찜질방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마지막 다섯 번째 룸입니다. 다섯 번째 룸은 이제 서재 개념으로 네, 인테리어를 해두셨고, 이쪽도 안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네, 서재의 용도로 활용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일, 이, 삼 층 모두 보여드렸고요. 욕실이 제가 지금 다섯 개만 보여드렸는데 나머지 욕실 한 개는 어, 영상 처음에 인트로에 포함된 이제 주차장 부분에, 주차장 부분에 화장실이 한 개가 더해서 룸 다섯 개, 욕실 여섯 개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용인에 위치한 베네뜨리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